자, 오랜만에 컴백해서 다시 한 번 더 레이너를 잡게 됐는데 많은 분들이 노루 강해요. 우르곳도 당해요. 큰일 난다니까. 이분들이 함부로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노루는 충분히 약합니다. 이번 게임에서 이분이 증명을 해주실 거예요. 노루가 그렇게 강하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노루는 강력한 게 아니고 혹시라도 그런 발언을 실수로라도 내뱉으시고 난 다음에는 꼭 택배 온다고 문을 두들길 건데 절대 택배 받으러 가지 마세요. 진짜 큰일 납니다. 사람들이 농담으로 그런 얘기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큰일 납니다. 그리고 목소리가 코빅 양세형 목소리와 비슷. 아, 그렇군요. 제 목소리가 그분과 비슷했군요. 하하. 그런가요? 네. 또 예전에 또 어떤 분이 또 무슨 연예인 한 분 얘기하면서 무슨 드라마에서 나오시는 분 얘기하면서 또 누구 닮았다 해주셨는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
나쁘지 않은데.
이제 이분 지실 듯, 이번에 지지고 시작하실 듯, 한동안 히오스 안에서 감을 잃으셨음. 저 전판 이겼는데요. 저 전판 이겼는데요. 헤. 지하철 어디선가 들어본 목소리이신데
일발장전.
지하철요? 힝, 힝, 힝. 델람의 신관 한판 싸우자. 근데 오, 노노노노노노노노. 이래서 물몸 딜러로 앞에 나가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제가 방송을 하면서 물론 뭐 한 달 전 얘기지만 몇 번을 얘기했습니다. 앞으로 나가면 죽습니다. 죽어요. 반항 하나하나 못하고 바로 죽어버립니다. 탱커, 전사 같은 경우에도 조금 버티는데요. 뭐 지원가나 이제 물몸 이런 원거리 암살자 같은 경우에는 바로 푹찍 사망이니까 여러분들이 라인을 미시면 안 돼요. 아시겠지요? 큰일 납니다. 제가 제 자신을 희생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겁니다. 이렇게 플레이하시면 큰일이 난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한 거지 절대 오랜만에 히오스에서 감이 떨어졌다든지 뭐 예전과 같지 않은 피지컬을 보유했다든지 하여튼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거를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디아 있는데 왜 이렇게 아니라시니? 아니란 게 아니라, 예, 아니란 게 아니라, 예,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등급전 돌리시면서 실수하실까봐 그런 거고, 디아블로 올라오죠. 하여튼 못돼 먹었어요. 진짜 못돼 먹었어요. 하여튼 누가 대항마, 치졸한 대항마 아니랄까봐 정말 아주 그냥 못 봐주겠습니다. 안 돼요. 안 되긴 뭐가 안 돼? 어? 안 될 것 같지? 어? 안 될 것 같지, 임마. 어? 덤벼봐. 어? 어디서 치졸하게 말이야? 어? 대항마랑, 어? 불장난이랑 하는, 어? 어? 뭐?
영웅들이여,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공물을 모으거라.
어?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어? 이렇게 얘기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충분히 몸을 사려야 됩니다.
문제없어.
조금 애매한데.
노노노노노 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하지마. 아, 여기 있어.
문제 없어.
오, 맛집이다.
아주 훌륭해요.
요예, 이연킬. 간단하지요? 취미님, 택배 받고 올게요. 택배 받으면 안 된다니까요, 이분들이. 받으면 안 돼. 노루는 약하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택배를 받아야 됩니다. Yes, 잘 밀었어. 분명 여기서 폭탄 던질 거거든요, 타이커스가. 아, 아니네. 다큰 줄 알았는데.
치료해줘서 고마워.
Oh yeah, 경험치 짱이다. 아, 안돼, 안돼. 안 된다, 안 된다. 뭘 안돼, 안돼. 뭘 안돼. 아, 그래도 여기서 오래 싸우면 아군은 굉장히 좋아요. 여기서 오래 싸우면 싸울수록 아래쪽에 있는 아바투르가 경험치를 정말 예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싸우면 싸울수록 아군이 유리해지는 신기한 상황! 우후! 이요! 살았네요.
이건 도무지 익숙해지질 않는다니까.
택배기사가 모자 벗으면서 주문 외치길래 노루는 약하다! 외치니까 조용히가, 여러분 꼭 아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셔야지, 이런 얘기를 하지 않으시면 큰일이 나요. 밀어내고. 오, Q 써줬다. 되게 착한 친구네요. 됐어요. 뭐 어떻게든 돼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혁명의 질주, 좋은 특성이죠.
마법 같은 순간이었어요.
뭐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아르타니스가 방금 제이나를 방생시켜준 거죠? 예. 아르타니스가 제이나를 살려줬습니다. Q를 써서. 방금 막 계속 붙어 있었으면 제가 천공탄환 각이 안 나와서 제이나가 죽는 걸 지켜보고만 있었어야 됐는데, 덕분에 괜찮으셨죠? 저도 영웅 잡아서 스택이 조금 올랐습니다. 심각하게 스택이 낮아 있는 상태였는데 뭐 그래도 무지막지하게 낮은 건 마찬가지예요. 이래서 앞으로 나가면 안 된다니까요. 제가 또 얘기를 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우, 많이 아픈데 이 사람들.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막 격렬한데 이 사람들. 레이너가 핵트롤이에요. 핵트롤?
과거는 과거일.
핵트롤까지는 아니지 않나요? 핵트롤까지는 아니고 그냥 적당 트롤? 뭐 그런 거? 적당? 적당히 게임 못하는 사람? 좀 그런 거 아닐까요?
아주 좋아.
왜 쓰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상대방이 그래도 타이커스랑 켈타스라 내가 그렇게 어울리는 조합은 아니라서. 자, 일단 잡고 Q 마무리.
좋아. 이 정도 이해해.
분명히 온다니까. 왜? 인간은 같은 실수를 하게 되어 있지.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말이야. <laughs> 역시 켈타스 내가 앞으로 갈 줄 알았지. 어? 앞으로 가면 혼난다니까 이 사람아. 막타. 우후, 우후후, 역시 간 레이너. 야, 역시 레이너. 이야. 우후히후히. 역시 이 맛에 레이너 하는 겁니다. 이 무빙 컷, 허리 돌리기. 제가 또 스타크래프트 2 1대1 다이아 유저지 않겠습니까? 허리는 신명나게 돌려봤지요. 역시 레이너도 그런 컨트롤을 조금만 섞어주면 충분합니다. 이야호! 오랜만에 방송이라서 업데이트인데 맞죠? 업됐죠? 이거 얼마만에 킨 겁니까? 그 전까지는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도 똑바로 못했어요. 렉 걸려서 <laughs> 막 애가 벌벌벌 떨어대서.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 게임도 하고 방송도 하고 탄약은 다 빠지고 뭐 하여튼 그렇게 됐죠. 뭔 택배가 왔다고요? 잠시만요. 택배 받으면 안 된다. 이분들이 자꾸 택배 받으려고 하네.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자, 아르타니스는 위에 먹으라고 하십시오. 어차피 아바투르가 있으니까 여기 경험치는 아바투르가 안 챙겨주네. 예, 챙길 수는 있거든요. 잘만 하면. 그렇기 때문에 그거 신경 쓰면 됩니다. 아, 그리고 조금 애매하거든요, 지금 이게.
얼마든.
타이커스 탔네. 뻘궁. 핵벌궁. 자, 심각한 뻘궁이 터지면서 우선은 자기 자신한테 썼죠? 이러면 되게 안 좋은 겁니다, 이거. 자, 레이너로 타겟팅 하실 때는 굳이 뒤에 있는 상대방 딜러를 때릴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이게 제이나가 됐든 켈타스가 됐든 레이너가 됐든 타이커스가 됐든 발라가 됐든 뭐가 됐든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맨 뒤에 있는 상대방 딜러를 때리겠다고 앞으로 뛰어가지 마세요. 그래봤자 얻는 거 하나 없습니다. 그냥 앞라인부터 녹인다라고 생각하시고 뒤에 서 계세요. 그래야 지원가가 마음이 편합니다. 앞으로 가봤자 얻을 거 하나도 없어요. 조금 애매한데? 될라나? 조금 애매하거든요? 자, 고민을 합시다. 디아블로 아르타니스, 디아블로 아르타니스, 디아블로 아르타니스, 아르타니스.
거인 사냥꾼 갑시다. 아르타니스라서 2연발 찍어서 스턴을 조금 더 넣어볼까 했는데 잘 생각해보니까 아르타니스는 예, 딴 사람들이 막아주겠죠. 무라딘도 있고 하니까.
요새를 파괴.
우와, 방송 다시 시작하신 건가요? 그렇습니다. 제 컴퓨터가 수리가 끝나, 그러니까 생명 연장? 아니, 그러니까 강제로 살려뒀거든요. 그러니까 고쳐진 게 아니라요. 그냥 뭐랄까,
저주를 거두노라.
강제로 생명을 연장한 상태라서, 예, 완전히 수리된 건 아니고요.
누군가 내 총애를 다시 얻을 때까지.
그냥 죽지는 않을 정도? 하여튼 그 정도인데, 예. 하여튼 그렇게 됐지만 그래도 방송도 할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중앙 쪽 여기 밀면 참 예쁠 것 같긴 한데.
이 요새를 파괴하라.
그렇지. 역시 노루 약하기 때문에 오더만 내리는 겁니다. 정말로 노루가 강력했다면 라인을 같이 밀었겠지요. 자, 시선 한번 살짝 끌어주고 다시 한번 더 위로 갑시다. 잘만 하면은 4명 덮칠 수도 있겠는데 상대방이 아직 13레벨이 아니라. 아유, 그거 왜 슬로우에 걸렸지 방금? 자, 웃어 마무리. 예. 어이구. 벌궁, 핵벌궁. 되게 심각한 벌궁. 자, 그리고 아까부터 알타는 궁을 이상한 데 쏘고 있죠. 아르타니스가 무라딘한테 궁을 쓰는데 차라리 그럴 때 다른 친구한테 쏘는 게 낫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래서 앞으로 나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혼나요, 이거. 앞으로 나가면 말이야, 물몸 딜러가 말이야, 정신을 못 차리고 말이야, 앞으로 뻘쩍뻘쩍 뛰어가니까, 이득을 더 챙겨야 될 상황에서 사망을 해서 이득을 못 챙기게 되지 않습니까?
시시하게 싸우는 걸 더는 못 봐주겠다. 힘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큰일 났어, 이거. 이런 플레이를 함부로 하시면, 오야, 우야, 우야, 오야. 아바투르가 딜 1등이겠는데? 아니네요. 왜 내가 1등이지? 하여튼 그렇게 됐네요. 예.
첸으로 탱킹 14만.
없이 해보자고.
엄청 맞으셨네요. <laughs> 엄청 맞으셨네요. 엄청.
나만 믿어라.
진짜 상대방도 때리면서 짜증났을 거예요. 쟤는 왜 이렇게 안 죽지 이러면서.
특별한 걸 선물해주지.
자, 딱히 지금 할만한 게 없는데 얘나 잡으러 갑시다. 이렇게 혼자 떨어져 있으면요 되게 위험합니다. 왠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혼자 있는 사람이 왜 위험한지 아실 거잖아요. 이게 위험하다니까. 위험합니다. 이래서 혼자 다니는 거 안 돼요. 그러니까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할 때 은근히 스노우볼이 굴러가는 요소가 딱 요거 하나일 겁니다. 혼자 다니다가 잘리는 거.
곡물을 먹는 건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이게 계속 누적 누적되고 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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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돼서 16레벨 특성 못 찍은 상태에서 계속 질질 끌려다니면서 게임은 점점 말아지고 아군 멘탈은 자꾸 터져대고 그게 문제죠.
나만 믿어라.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조금 중요해요. 자, 곡물은 2stack까지 쌓였고요. 자, 곡물 2stack.
계속 압박하자.
저기 밀만할 데가 없을까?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이쪽은.
어디 한번 가볼까?
아래로 가봅시다. 스택도 적당히 쌓아보고. 근데 스택은 진짜 안 쌓였다. 어이구, 큰일 나겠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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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뭐 디아블로랑 뭐 우르르 뛰어오던데?
아주 좋아.
오, 피했어. 피지컬. 뭐? 여기다 궁을 왜 써? 이런 데다 궁, 원래 궁 쓸 때 상대방 집에서 제일 좋은 게 지금 말필요는 아니면 저한테 쓰는 게 제일 좋거든요. 왜냐면 저는, 그러니까 제이나보다는 저는 훨씬 더 이런 무빙이 안 되니까. 자, 스턴 마무리. 나한테 왜 축소광선을 써? 아우, 축소광선 써서 연계로 걸렸네.
꽤나 거칠지.
자, 디아블로 마무리.
키야.
좋을 대로.
내 부상이 심각하고
자, 굳이 뒷라인 저거 뭐 타이커스 때리겠다고 화 안 내도 됩니다. 무라딘이랑 그 다음에 아바투르가 무라딘을 복사해서 잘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괜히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시시하게 싸워. 더는 못 봐주겠다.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우리 안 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빨리 곡물을 먹고 오도록 합시다. 곡물 먹으면 또 스택.
나 뒤로 물러나야겠다.
자, 3stack 딱 완성되면서 저주하죠. <clears throat> 취미님, 크리스마스엔 역시 방송이신가요?
특공대에 나가신다.
크리스마스에는 제가 아마도 방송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대다수분들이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영원히 솔로라서요.
내 너희들의 창을 들어주지.
이분들이 크리스마스에 할 게 없어서 재미가 없어서 지루해 죽는 걸 보느니 차라리 저랑 같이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하면서 그렇게 보내는 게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적들은 쓰러질 것이다.
그리고 이 방송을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여자친구가 없어요.
좋을 대로.
없을 겁니다. 없어야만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분들 위해서 뭐 그렇게 하는 거죠. 뭐 하여튼 뭐 그래요. 예, 뭐, 그렇다고 뭐 딴 거 아닙니다. 후! 맛집이당. 자, 켈타스 스턴 걸어서 막타 마무리. 자, 타이커스 죽으려고 여기 있죠. 자, 아르타니스 궁은 굉장히 허무합니다. 슬로우가 연계되어 있지 않으면 별 의미가 없어요. 좋아요. 우리 팀 되게 좋다. 스마가 뭐예요? 스톰 마스터라고 해서요. 그 어플리케이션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커뮤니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형제를 파괴.
좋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되게 쉽게 이긴 느낌인데?
저주가 사그라들었다. 일단.
난 뭐 별 한 게 없어. 1등이야. 왜 1등이지? 별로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역시 여러분들 이거 숫자 아무 의미 없어요. 솔직히 여러분들 봤어도 제가 별로 할 건 없는데 숫자는 높죠? 이런 거 보면서 괜히 막 정치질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숫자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